자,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 년 삼월 사일이죠. 많은 제라스 유저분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많이 기다려오신 제라스 신스킨, 오 년 만에 나온 신스킨인데 정확히 어떤 컨셉으로 나오는지 오피셜 영상이 떴어요. 그래서 한번 같이 직접 한번 봅시다. 뭐 앞에 다른 것들도 그냥 겸사겸사 볼게요. 이제 이게 Dark Cosmic 럭스라고, 예, 정확하게 cosmic이 질서 있는 이라고 떠있는데 무슨 cosmic의 영어 해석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런 느낌의 이제 럭스 스킨이 하나 나왔고, 자, 두 번째가 이제 똑같은 컨셉의 스킨인데 둘 다 럭스예요. 근데 이게 아마 레전더리 스킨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말파이트. 이제 이번 십 점 육 패치에서 나오는 스킨들이 암흑의 별 시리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암흑의 별 시리즈인 암흑의 별 말파이트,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대하던, 여러, 우리 모두가 기대하던 바로 그 스킨, 이제 암흑의 별 제라스, 많은 분들이 예상했던 그 스킨이 드디어 출시가 오피셜이 떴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 암흑의 별 모데카이저인데, 어, 궁극기가 굉장히 화려해요. 크, 개인적으로 제일 멋있는 것 같아, 이번에 나온 것들 중에. 그리고 예, 영롱한 타릭. 뭔가 부담스러운 아름다움. 진짜 예쁘긴 한데 알 수 없는 거부감. 이번에 트위치도 신스킨이 하나 나왔고요. 뭐 다른 것보다 좀 약간 이거는 캐릭터 자체가 롤 캐릭터보다는 뭔가 디즈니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캐릭터라 스킨 자체가 좀 인게임 캐릭터의 비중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마 마지막일 텐데 암흑의 별, 암흑의 별 탈론까지 이렇게 십 점 육 패치 총 여덟 개의 스킨 알아봤습니다. 이제 뭐 다른 스킨들은 집어치우고 암흑의 별 제라스 pbe에 뜨자마자 바로 녹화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고, 일단 미리 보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